서울파이낸스의 유현상 기자인데요. 지금까지 지사님이 취임하고 나서 한 14회 정도 압수수색을 당했다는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억울한 심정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혹시 요번 기회에 그러면은 김혜경 씨에 대한 경기도 법인카드에 대해서 확실히 정리하고 갈 생각은 없으신가요?
서울파이낸스 기자시라 하셨죠? 상황 파악이 이렇게 안 되십니까? 김혜경 여사가 있었던 일이나 그때 것들은 제가 취임해 한참 전 일입니다. 제가 뭘 정리합니까? 그리고 이미 그것은 여러 가지를 수사 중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국감에서 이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뭘 정리해야 됩니까? 전임지사 부인 일을 제가 뭘 정리를 해요? 아니, 올 것 같다니요.
그럼 이거에 대해서
오면 안 되죠. 오면 안 되죠. 이렇게까지 했는데 또 옵니까? 그럼 더 강력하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지난번에도 압수수색 할 때 감사실에서 압수수색에 대한 그런 것도 방해했다고 하는 그런 쪽 얘기도 있는데.
아니, 지난번에 김포 때도 보니까 이상한 여론을 갖고 와서 얘기하셨던 그분이죠. 감사실 누가 그런 보고를 해요? 이거 보세요. 그 내 방 압수수색할 적에 우리가 못한다고 막았습니다. 합리적이지 않잖아요. 저는 바깥에 있었고요. 그랬더니 수색하겠다서 우리 문을 잠갔어요. 제 방을 잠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하려면 문을 부수고 들어가라 그랬어요. 문을 부수고 들어가라 그랬어요. 또 우리 감사관이 변호사 출신이고 이 문제에서 가장 냉철하신 분이에요. 감사관실에서 뭘 방해라고? 뭘 방해를 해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합의 본 게 그나마 들어가서 제 컴퓨터를 해서 그때 그 내용이 아마 그 대북 송금건이었나요? 그렇죠? 그 건에 대한 뭐라고 하나 키워드를 뭐라 그러죠? 그 연관어만 가지고 하는 걸로 해서 한 거예요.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이게 지금 무도하고 지금 무법한 거 아닙니까? 저도 선출직 공무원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도의 선출직 공무원이고 선출직 표 얻은 걸 하면 대통령 다음으로 표를 많이 얻어서 도민들이 뽑은 선출직 공무원입니다. 그런데 그 방을 제가 취임하기도 훨씬 전에 일인 지사 부인의 법카를 가지고 새로 산 컴퓨터가 명백하고 그걸 와서 압수수색을 했다는 대로 와서 해가십시오 이래야 됩니까? 그건 잘못된 거죠. 잘못된 거죠. 그리고 잘못된 정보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은, 여러분 다 죄송합니다. 언론에 계신 분들은 잘못된 정보를 얘기하면 그게 다 언론에 나가는 거 아닙니까? 감사관실에서 방해했다니요. 그건 아니죠. 아까 말씀드렸죠. 저희는 남들 협조를 했습니다. 적법하고 이해가 되고 상식적인 범위 내에서는 협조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말씀처럼 도가 넘고 지금 지나치지 않습니까? 어떤 비서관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인데 그러면은 작년 7월 1일 이전 것만 보겠다고 해서 컴퓨터를 보는데 뒤에서 보니까 최근 거를 보더래요. 그래서 그걸 항의를 했더니 아주 무례하게 아랫사람 야단치듯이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결국은 옥신각신의 검사가 와서 이렇게 조의를 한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대한민국 검찰의 현주소입니까? 만약에 오늘 와가지고 작년 7월 이전 거 보겠습니다 하면 약속을 지켜야죠. 도대체 전임지사 부인의 법카하고 작년 7월 1일에 취임한 더군다나 그 전임 지사는 임기 마치기 한 1년 전쯤에 그만두셔가지고 직무대행체제였어요.
지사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게? 경기도에 지금 이 건물에 수천 명의 공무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각 실국은 우리 비서실과 아주 긴밀하게 서로 업무 협의하고 오고 있습니다. 지금 저 오늘 아침부터 비서실이 지금 개점 휴업입니다. 지금 조금 더 과장해서 말씀드리면 경기도정이 지금 마비되고 있는 거예요. 경기도가 작은 대한민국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모든 것 대부분의 곱하기 4분의 1 하면 경기도입니다. 인구도 4분의 1이 넘고요. 경제 규모, 투자, R&D, 경제와 산업의 중심은 경기도고, 이런 경기도가 지금 업무가 중단되고 마비돼도 되겠습니까? 이건 아니죠. 대한민국 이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